오늘 더위도 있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제가 오늘 첫 월례를 하는데 이게 장소가 좀 이렇게 협소해서 조금 난잡하게 좀 보이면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24차 부산 경우발전회 정례회를 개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좀 더운 날씨인데도 많이 오셔주셔서 고맙고요. 제가 현재까지 존경하는 우리 정학조 회장님이, 정 회장님이 경우발전회를 정말 아주 훌륭하게 만들어놨는데 제가 늘 고민이 되는 게 제가 과연 거기까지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은 아직까지도 고민됩니다. <laughs> 그래 이것은 우리 회장님이나 우리 전 회원님들, 우리 고문님들이 다 이렇게 좀 성원을 해주시면 저도 무난하게 해 나가리라 생각합니다. 많은 또 충고와 제언도 좀 해주시고 우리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어려운 관계도 아니고 우리는 항상 평생을 같이 한 조직이기 때문에 늘 만나면 정말 좋은 친구 같은 그 동반자로서의 그 역할을 하는 그런 친목단체가 바로 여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우리 좀 더 앞으로도 우리 모임의 어떤 명분을 좀 만들기 위해서는 좀 더 몇 분들하고 협의를 해서 어떻게 하면 과연 꼭 필요한 모임이 돼서 안 오면 안 되는 그런 모임이 되도록 그렇게 한번 발전해 나가는 방향을 여러 각도로 한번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심도 있는 말씀도 나누고 하려 했는데 장소가 좀 이렇게 되다 보니까 간이로 간략하게 하게 됐습니다. 어쨌든 다음 9월 달에 볼 때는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또 많은 분들이 또 참여하는 그런 기회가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많이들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잘 놀시다가 편안하게 안전하게 감사합니다.
지금부터 발전의 24차 노래를 들어가겠습니다. 모든 인사 말씀을 들었고 오늘
기도해 주신 재단님이나
저 부산 경우 발전에 향하는 화이팅 이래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 경우 발전에 화이팅!
네, 오늘 참 기쁜 날입니다. 즐겁게 잘 놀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